수천 년 전 석가모니 부처님은 인간의 고통을 깊이 바라보시고 그 길을 밝혀주셨습니다. 그 가르침은 세월이 흘러도 빛을 잃지 않고 오늘을 살아가는 우리에게도 지혜의 등불이 됩니다. 부처님은 말씀하셨습니다. 마음이 모든 것을 만듭니다. 우리가 말하고 행동하는 것, 그 근원은 오직 마음에 있습니다. 어리석은 사람은 바깥에서 원인을 찾지만 지혜로운 사람은 자기 마음을 먼저 살핍니다. 남을 탓하기보다 내 마음을 살펴보는 것이야말로 참된 지혜입니다. 탐욕은 불처럼 번지고 분노는 칼처럼 상처를 내며 어리석음은 어둠처럼 길을 잃게 합니다. 이 세 가지를 다스리는 것이 곧 수행의 시작입니다. 부처님은 또한 인간관계의 지혜를 말씀하셨습니다. 악한 벗을 가까이 하지 말고 선한 벗과 더불어 살아가라. 함께하는 사람이 곧 나의 미래이기 때문입니다. 어리석은 사람과 다투지 말라. 침묵이야말로 가장 현명한 대답이다. 때로는 이기는 것보다 물러나는 것이 더 큰 승리입니다. 남의 허물을 말하기 전에 내 허물을 먼저 살펴라. 자신을 성찰할 때 인간관계는 저절로 부드러워집니다. 삶과 고통에 대한 가르침도 깊습니다. 삶은 짧고 세월은 덧없습니다. 지금 이 순간이 가장 소중합니다. 고통은 집착에서 생겨납니다. 내려놓을수록 마음은 자유로워지고 행복은 가까워집니다. 세상은 내 뜻대로 움직이지 않지만 내 마음은 내가 다스릴 수 있습니다. 외부의 세상보다 내면의 마음을 다스리는 것이 더 큰 힘입니다. 부처님은 자비와 사랑을 강조하셨습니다. 모든 생명을 내 몸처럼 사랑하라. 차별 없는 사랑이야말로 부처님의 길입니다. 분노에 분노로 갚으면 끝없는 원한이 이어지지만 오직 자비로만 원한을 끊을 수 있습니다. 용서는 약함이 아니라 가장 큰 용기입니다. 진정한 보시는 금이나 재물이 아니라 따뜻한 말과 자비로운 마음입니다. 작은 미소 하나도 누군가에게는 큰 선물이 됩니다. 그리고 부처님은 침묵과 냉정의 지혜를 전하셨습니다. 침묵은 때때로 가장 큰 설법입니다. 말이 필요 없는 지혜, 그것이 침묵입니다. 화를 내는 이는 불길 속에 서 있는 것과 같고 침착한 이는 시원한 그늘에 앉아 있는 것과 같습니다.
냉정함은 단순한 차가움이 아니라 마음의 평온입니다. 성내는 사람은 그 순간 이미 스스로 패배한 것입니다. 현명한 사람은 분노하지 않고 고요히 바라봅니다. 부처님의 가르침은 단지 옛말이 아닙니다. 오늘 우리가 인간관계에서 상처받고 마음이 흔들릴 때마다 되새길 수 있는 지혜입니다. 현명한 사람은 남을 이기려 하지 않습니다. 오히려 자기 마음을 다스리고 침묵 속에서 지혜를 키워갑니다. 지혜의 바다. 내일 무슨 일이 일어날지 모르는 것이 인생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불안해하고 갈등하며 살아갑니다. 부처님은 말씀하셨습니다. 지혜로운 사람은 바다처럼 깊고 산처럼 흔들림이 없다. 오늘 우리는 그 말씀을 따라 지혜를 배워보고자 합니다. 말은 사람을 살리기도 하고 해치기도 합니다. 쓸데없는 말은 스스로를 해치고 남을 해치는 칼이 됩니다. 그래서 현명한 사람은 말보다 침묵을 선택합니다. 침묵 속에서 마음은 맑아지고 맑은 마음은 길을 비춥니다. 침묵은 약함이 아니라 강함입니다. 인간관계는 세상에서 가장 어려운 공부입니다. 친구와 가족, 동료와 이웃 속에서 기쁨과 슬픔을 동시에 겪습니다. 부처님은 말씀하셨습니다. 원망하는 마음은 뜨거운 숯불을 움켜쥔 것과 같다. 결국 자신만 상하게 될 뿐이다. 남을 미워하는 마음은 나를 먼저 불태웁니다. 그러니 원망을 내려놓고 용서를 선택해야 합니다. 그것이 나를 살리는 길입니다. 또한 사람을 외모로 보지 말고 그 마음과 행실을 보라 하셨습니다. 진실한 관계는 겉모습이 아니라 진심에서 나옵니다. 냉정하게 살아라. 그러나 차갑게 살지는 말라. 부처님의 가르침은 이렇게 전합니다. 냉정함은 흔들리지 않는 판단의 힘입니다. 그러나 그 속에 자비를 잃지 말아야 합니다. 지혜로운 사람은 판단할 때는 냉정하고 대할 때는 따뜻합니다. 자비는 약한 이들의 무기가 아니라 가장 강한 이들의 마음입니다. 삶의 본질은 고통입니다. 그것을 부처님은 사성제라 하셨습니다. 고통의 원인은 집착입니다. 재물, 사람, 감정, 모든 집착이 우리를 묶습니다. 모든 것은 인연 따라 생겨나고 인연이 다하면 사라집니다.
이 무상의 진리를 깨달을 때 우리는 자유로워집니다. 자신을 이기는 것이 가장 큰 승리입니다. 남과 다투어 이기는 것은 작은 승리일 뿐입니다. 나의 욕망과 분노를 이기는 것이 진정한 승리입니다. 마음이 청정한 사람은 어디를 가든 향기를 남깁니다. 그는 많은 말을 하지 않아도 삶으로 울림을 줍니다. 세상은 예측할 수 없는 파도와 같습니다. 그러나 지혜로운 사람은 그 파도 속에서도 흔들리지 않습니다. 왜냐하면 그의 마음은 바다와 같이 넓고 깊기 때문입니다. 말을 줄이고 마음을 다스리십시오. 원망을 버리고 자비를 선택하십시오. 냉정 속에서 따뜻함을 간직하십시오. 집착을 내려놓고 무상의 진리를 받아들이십시오. 그러면 고통은 줄어들고 마음은 가벼워질 것입니다. 부처님의 말씀은 오늘을 살아가는 우리에게 길이 됩니다. 고요한 침묵 속에서 지혜가 자랍니다. 자비로운 마음 속에서 평안이 피어납니다. 그 길 끝에서 우리는 지혜의 바다에 다다릅니다. 지혜의 바다는 고요하고도 깊으며 누구도 흔들 수 없는 평안의 자리입니다. 지혜의 바다에 다다른 이는 풍랑 속에서도 흔들림 없이 자신의 길을 갑니다. 깊은 침묵 속에서 내면의 소리를 듣고 진정한 자유를 찾는 것입니다. 부처님은 이렇게 가르치셨습니다. 마음이 맑으면 세상이 맑게 보이고 마음이 흐리면 세상도 흐리게 보입니다. 우리가 보는 세상은 결국 우리 마음의 반영입니다. 그러므로 세상을 바꾸려 하기보다 먼저 자신의 마음을 바꿔야 합니다. 욕망의 불꽃은 결코 꺼지지 않습니다. 채울수록 더 큰 공허함만 남게 됩니다. 진정한 부자는 많이 가진 사람이 아니라 만족할 줄 아는 사람입니다.